자, 설명드릴게요. 천을 제가 하나라고 하면 머리 위로 듭니다. 하나. 자, 둘 하면 살짝 허리까지 내리세요. 둘. 다시 하나 하면 머리 위로 드는 거예요. 하나. 둘 하면 허리까지 내려. 둘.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예요. 하나 하면 제일 높게 드세요. 하나. 둘 하면 바닥으로 내리면서 안에 공기를 잡아서 빠져나가지 않게 잡는 건데, 이 천이 산처럼 높아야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공기 빠져나가지 않게. 자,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잡으세요. 잡아! 빠져나가지 않게 잡아! 온몸을 이용해서 잡으세요. 빠져나가지 않게 높게, 높게, 높게. 천이 높아야 돼요. 높게 만드셔야 돼. 바람 빠져나가면 안 돼요. 높게, 높게, 높게. 자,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선수를 제외하고 응원단 다 들어가세요. 선수 제외하고 응원단 다 들어가세요. 지금부터 인원 파악하겠습니다. 첫 인원 파악하겠습니다. 우리 치어리더분들 한 바퀴 돌면서 인원 파악 쭉 해주세요. 오케이. 어깨가 닿을 정도로 따닥따닥 서주시면 됩니다. 뒤에 서 계시는 분들 들어가 주세요. 뒤에 서 계신 분들 들어가 주시고. 경기하시.